어, 햇살 듀오 가시죠. 어, 좋다 좋다. 햇살 차랭으로 가시죠. 어, 오셨네. 오케이 오케이. 햇살님 하위.
Hi hi, 안녕하세요, 오뀨님.
아, 처음 뵙네요.
저희
아, 일단 닉네임 예. 헤프, 어, 뭐야. 아, 잠깐만.
헤프트예요.
해쭈가 아니라 헤프트? 제가 데프트한테 원딜 밀렸다 뭐 이런 건가요?
큐레 사라 아니고 메 메가 큐레. 아니죠. 근데 오뀨님 최강의 라이벌이 데프트 아닌가요?
저 잠시만. 아, 저 혹시 원딜러세요 근데?
네, 맞아요.
아, 오케이. 제가 서포 갈게요 그럼.
갑시다.
음, 근데 인정. 데프트는 인정. 이분 생겨서 찾아.
아, 이거 참 영광입니다. 저 근데 미션 선입금 받았거든요?
어?
이연승.
아니, 햇살님.
맹.
뭐 선이 받았으면 뭐 오늘 끝까지 가면 되잖아. 어?
아, 근데 저희 솔직히 이거 햇살 오뀨면 어떻게 집니까?
그쵸? 막말로 찬방해! 씨발, 이 연승 못하면, 아, 이승 못하면.
오케이.
찬방하고 차고리에서 다 취해! 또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나.
오케이, 확인.
응.
오뀨님 몇 살이에요?
아, 햇살님 저희 동갑이래요.
아, 진짜요?
말 편하게 할래?
어, 좋아.
친구 먹는 거야 오늘부터.
그래.
좋다.
아, 신난다.
응. 아, 이제 영혼이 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얼마나 치는지 보자. 플레이 원딜 얼마나 치는지 본다.
기대해.
응. 자신있게 너 실력을 뽐내봐.
그럼.
씨케이라 생각하고.
아, 너도 나한테 뭐라 해도 돼.
확인! 갈라있어. 와, 이게 안 맞아?
아니, 규민아, 저걸 못 맞... 아.
쏘리 쏘리.
<laughs>
아, 씨발. 잠깐 앉아서 할게. 누워서 하고 있었는데. 아, 빼봐 빼봐.
응.
빼면 돼. 빼면 살아. 빼면 살아. 플래시 반응 못했어. 저거 막아서 시원하게 마무리해줘.
나 힐 줘?
나이스! 야야! 싸워 싸워! 쫄지마 쫄지마!
내 거.
만트라큐 만트라큐 막타 쳐 시원해. 어, 나이스!
잡았어?
저런 느낌 세게 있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헤프트 끝까지 가. 쫄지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비전 몇 초야?
비전 사 초.
아, 아깝다 씨부랄. 아, 되냐?
할만해.
아, 비전 시원하게. 아, 존나 아깝다.
아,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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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나이스, 나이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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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와, 이거 뭐야 너 씨야 누구야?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아, 뭐야 얘?
살렸어.
와, 얘 진짜 잘하. 억텐 아니야 억텐 아니야 씨야 진짜 잘해.
아, 존나 아깝다, 진짜.
아니 이거를? 아, 씨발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아 진짜. 아, 누, 아, 누르면 공이 없었다.
아, 아, 너무 아깝다. 야, 우리 육 렙이었으면 그냥 다 터는 건데.
아니 이걸 줘? 아, 근데 야, 너 진짜 잘하는데 구라가 아니라? 너 뭐? 아, 야, 마지막에 그 사일런스 무빙으로 피한 거 노린 거냐? 이?
그럼, 당연하지.
아, 거기서 당연히 아, 이거 뒤졌다 싶었는데 내가 딱 생각한 플레이를 똑같이 해주네?
도고 피하는 편.
top으로 뛰어 했어라. 오도했어.
음.
가는 중, 나 아래로 가는 중.
이게 만드라키 시원하게 맞춰놨어.
아니다, 위로 가야겠다.
힌드.
그 내가 궁이란 걸 써봤어. 나이스.
좋았다!
어, 내 건가?
내 거야, 내 거야.
내 건가? 아!
매자이야. 햇살아.
아, 아.
그냥 오빠 믿고 따라와. 캐리 해줄게.
오빠, 그, 나도 킬이란 게, 어, 배고파.
햇살아! 아니, 내가 누구야?
오규민.
그냥 오규민이야?
매자이간 오뀨는 못 맞긴 하지.
그래. 햇살아.
아,
너 뭐 맨날 롤 방송해? 무슨 방송해?
나 맨날 롤 방송해.
음, 롤 비제이.
근데 가끔씩 스팀 게임이나 종합 게임도 해.
아, 그러네. 리나메도 했네, 최근에.
맞아.
너 머리 검은색
너는? 너 가끔씩 보라도 하던데? 보라 하면 뭐 해?
보라 하면은 그냥 뭐 여행 방송도 하고. 아, 인스타, 너 인스타도 있어?
어, 있어, 있어.
인스타 혹시 봐도 될까? 방송에서?
응, 봐도 돼.
보자. 오, 아니야. 인스타가 훨씬.
어, 어, 어. 야, 너, 너 마이크 켜져 있긴 해.
아, 근데 인스타는 안녕수야가 생각나긴 하는데.
마이크 켜져 있어.
아, 혹시 알아?
어허.
수야라는 친구?
아, 알아. 나 수야님 팬이야.
아, 진짜?
응.
어, 아, 예쁘네. 똑같아, 똑같아.
아, 그럼. 고맙다.
와, 이거 뭐야? 센터 너야? 후덜덜하다! 근데 나는 이제 보시면은 사진에
너는? 아, 뭐야, 저거 사진 너야?
나야. 설마 사기 드립 칠 건 아니지?
아, 실물이랑 똑같네. 완전 캠이랑 똑같아, 완전.
너 내 실물 보긴 했니?
아니, 아니. 곧 볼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똑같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곧 본다고? 어디서? 너 대전 산다며.
맞아. 가끔씩 일산 놀러가.
진짜?
친구 살아. 거기 일산에.
어디 어디 너 일산 어디 와봤어?
아니, 그러니까 친구가 일산에서 자취하는 친구가 있건 타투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일산에서 타투샵 해가지고 두 번인가 집에 놀러 가봤어.
어, 응. 타투 리스트라고요? 뭔 말이야? 너 타투했어?
나 발목에 짝깐한 거 있어. 하나.
아, 발목? 증명할 수 있어 혹시 이 판 끝나고 캠으로? 풀캠으로?
캠으로? 발목에 타투한 거?
어.
어, 당연하지. <laughs> 별걸 다 증명해야 돼?
그러면은 이 판하고 발목 파티 한번 할래?
어.
풀캠하고? 너가 원하면 내 발목도 보여줄게.
어, 그래, 그래.
응. 아, 맞다 맞다 맞다. 발목 내기. 오케이, 좋다. 야, 내, 아, 야, 햇살아.
가볼까?
발목 내기나 하고 가. 내 방송 들어와.
아이디 뭐야?
야 하는 거 케이틀린 느낌으로.
오케이.
보여?
알겠어, 기다려봐.
시원해? 타잔이야?
아, 발목 털? 와, 진 거 같은데?
어때?
잠깐만.
괜찮았어?
잠깐만. 문신이 여기 있는데 보여?
아, 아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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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에, 볼게. 자, 기다려. 더 하고 있어, 더 하고 있어.
아,
아, 뭐야, 있네. 소리 뭐야, 이거 저, 저거야, 타투?
아 이거 타투.
오, 아, 뭐야. 근데 좀 너무 작게 한 거 아니야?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고생 많네. 아, 잘했어.
자,
털이 근데 진짜 있다. 그러면 이러면 내가 내기 이긴 거네. 어?
그래, 내가 졌어.
나중에 일상 큐스터콜 하면 바로 와야 돼.
알겠어. 한번 갈게.
큐스터콜 대전에서 올 수 있겠어?
어, 그렇게 멀지도 않지 않나? 어?
김옥규님
대전에 멀긴
한 세 시간?
별풍선 다섯 개.
하지, 솔직히.
오늘 중 봤을
얼마나 걸려?
세 시간?
머리털보다 더 역겹노.
세 시간.
아씨, 멀, 좀 멀네. 어, 좀 먼데? 세 시간이면? 여러분들? 세 시간이면 멀긴 뭔데?
응, 멀긴 하다, 근데.
아, 진짜 와야 돼.
설마,
어느, 아니, 어느 때나 와야 돼. 진짜. 예를 들어 여행 가야 돼.
어느 때나?
내가 뭐 여행을 가든 어디를 가든 너 와야 돼.
아, 그, 음, 알겠어.
일 회 이용권이야, 방송.
그래, 내가 약속할게.
오케이.